안녕하십니까. 우리들의 책으로 열린 공간, 내를건너서숲으로 가는 도서관에서 마련한 시월, 시를 이야기하다 시간을 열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지, 지금 잠깐 진행을 맡은 저는 문학평론가는 최현식이라고 합니다. 제 옆에 두 분 귀중한 우리 작가님과 그 다음에 또 평론가님을 모셨습니다. 먼저 박소란 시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저 시 쓰는 박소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박혜진 평론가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학평론가 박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윤동주 시인에 관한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음. 우리가 아는 대로 윤동주 시인은 정지용 선생은 어, 윤동주의 죽음을 암살이라고 했죠. 왜냐하면 후쿠오카 형무소에 갇혀서 어, 이른바 옥사를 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분명히 스물아홉 살 청년의 어떤 요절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요절은 한편으로는 이른 죽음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영원한 청년을 의미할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어, 윤동주 시인은 따로 등장한 바가 없거든요. 나중에 이제 정지용 시인이 유고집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를 어, 내면서 거기에다 시인 윤동주라는 이름을 붙여줬거든요. 말하자면 죽어서 시인이 된 셈, 셈이죠. 어, 어, 그런 어떤 느낌을 받으면서 이런 이뤄진 나라, 즉 일제 식민지 현실에서 또 그 현실을 굉장히 아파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웃들에 대한 어떤 소중한 마음, 또, 어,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아주 두드러지는 시인 같습니다. 어, 선생님들께서는 윤동주 시를 읽으면서 어떤 이미지 혹은 뭐 어떤 장소, 어떤 배경이 가장 인상적으로 다가왔나요? 혹시 기억나시는 부분이 있으면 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윤동주 시인 하면 저는 이제 참회라고 하는 키워드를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 최근에 시집을 다시 읽으면서는 약간 뭐라고 해야 돼? 내면의 정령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윤동주식으로 얘기하면 아름다운 혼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던데, 그러니까 어, 혼자만의 시공간 안에서 불쑥 그 어떤 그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혹은 내면의 어떤 그 누군가와 만나는 어, 그런 지점들이 되게 흥미롭게 다가왔는데, 어, 어떤 시를 예로 들 수 있을까요? 그 무서운 시간이라고 하는 시를 보면 거 나를 부르는 것이 누구요? 뭐 나를 부르지 마오라고 하는 구절이 나오고, 또 조금 유명한 시 중에 또 다른 고향이라고 하는 시를 보면 내 백골이 따라와 한 방에 누웠다로 시작되는 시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시들을 봤을 때, 아, 이거는 너무 이제 슬픔의 극단에 치우친 나머지 어떤 죽음의 기미 같은 거를 느끼고 있구나. 어, 이런 과정 자체도 어, 되게 정결하다. 시인 특유의 어떤 정결함을 어, 느끼게 되는 어, 그런 지점이었던 것 같고, 그런 저는 그 정령이라고 부르고 싶더라고요. <laughs> 정령이란 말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그 내면의 정령을 만나는 어, 그런 지점들이 전 되게 흥미로웠어요. 네네.
그렇죠. 동주 시인의 시에는 대부분 단일자가 나오지 않고 굉장히 둘이서 이제 서로 외면에서 혹은 내부에서 어떤 때는 다투고 어떤 때는 악수를 하고 이제 그런 부분이 많이 나오죠. 그런 걸 본다면 정령이라는 말이 아주 타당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박혜진 선생님은 어떠신가요?
그 방금 선생님께서 악수라는 단어를 이제 사용하셨잖아요. 근데 그 악수가 나오는 시의 한 장면이 기억에 많이 남아요. 그 쉽게 쓰여진 시를 보면은 그 제일 마지막 연이 나는 나에게 작은 손을 내밀어 눈물과 위안으로 잡는 최초의 악수라는 그 표현이 나오는데, 그 제가 십 대 때 읽, 읽을 때도 읽으면서 굉장히 오래 생각을 했었던 장면이 있는데, 그 우물을 바라보면서 우물에 비친 자기 얼굴을 들여다보고 있는 그 모습이었거든요. 근데 그 우물 안에 들여다보면 구름도 지나가고, 그렇죠. 네, 많은 것들이 지나가고 그에 비친 자기 얼굴도 같이 나오는데 사실 그게 잘 해독이 안 됐었어요. 그게 뭐 그냥 쉽게 자신의 얼굴을 들여다본다, 자기의 내면과 마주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자아에 대한 성찰의 한 방편으로 그 장면을 이해할 수 있지만 그 의미가 뭘까 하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자기의 얼굴을 이 세상의 그 흐름들 사이에 어디에 위치시켜야 할지 굉장히 고민하고 그 사이에서 어찌할 바 모르는 한 청년의 모습이 저한테는 굉장히 어른어른 거렸고 인상적이었고, 그래서 여러 시편들에서도 그 오래된 그 청동을 이렇게 닦았을 때 자기 얼굴이 비치는 모습이라든가 이렇게 자기 얼굴이 비치는 그 모습들이 반복적으로 저한테 인상적이었고, 그래서 이 그런 자신과의 어떤 대립과 혼란과 그 갈등 와중에 나에게 손을 내밀어서 나와 내가 잡는 최초의 악수라는 그 이제 결구가 저한테는 그 굉장히 어, 힘든 어떤 고투 뒤에 온 어떠한 결론, 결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인상적으로 각인돼 있는 네, 이미지들이에요. 네. 음.
거울에 자기를 비춰본다는 이미지는 커다랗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우리가 잘 알듯이 나르시시즘, 자기 도취, 자아도취, 자기한테 자기가 반해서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어떤 그런 비극적인 황홀경이 하나라면, 윤동주 시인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항상 닦는다라고 하는 거. 이게 뭔가 먼지가 묻어 있거나 때가 묻어 있거나 그러면은 자기 얼굴을 제대로 비춰볼 수가 없으니까 그때 비춰본다는 건 우리가 늘 윤동주 시에서 말하는 성찰의 이미지하고 관련돼 있는 것 같습니다.